안녕, 러블린이에요. 평소에 많은 사랑을 주시는 이삭토스트의 신상이 나왔다 그래서요. 제가 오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뭐였지? 러블린이 기억이 잘 <laughs> 그러니까 이게 피자 뭐 포테이토 무슨 무슨 토스트라 그러는데요. 어쨌든 지금 이게 따뜻할 때 빨리 먹어보도록 할게요. 와, 두꺼워요. 보이시나요? 이야. <laughs> 자, 한 입만 더 먹어볼게요. 치즈가 맛있다. 여러분, 치즈 보이시죠? 머리가 왜 이래요? <laughs> 너무나 아쉽지만 여기까지 먹어야겠죠? 너무 맛있어. 이 속에 보면은요, 얘 하얀 게 다 치즈거든요. 얘 피자 치즈랑 우리가 흔히 아는 그 노란 색깔 체다 치즈? 예, 그게 있고요. 계란도 있고, 정말 맛있는 이 감튀 있죠? 해시 브라운. 그것까지 들어있어요. 이건 맛이 없을 수가 없는 정말 환상적인 궁합인데요. 또 토스트 맛이 나면서 고소하고 바삭한데 맛있는 피자 소스도 안에 듬뿍 있어가지고요. 피자 맛과 맛있는 토스트를 일석이조로 누릴 수 있는 정말 환상적인 맛이에요.
러블린이 코코넛 워터를 정말 좋아하는데요. 이것 또한 신장 기능 때문에 하나 다를 다 먹으면 안 되기 때문에 항상 조심해서 먹어야 해요. 그래서 딱 두 모금만. 맛있다. 한만 더 먹고 싶어. 우와. 여러분, 큰 돈을 벌어서 부자가 돼서 행복하다, 이건 정말 생애 몇 명이나 이걸 누릴 수 있는 행복일까요? 근데 이렇게 가까운 거리에서 맛있는 음식을 저렴한 가격으로 즐길 수 있는 건 정말 큰 힐링인 것 같아요. 더불어서 오늘 또 이삭에서 러블린에게 예쁜 선물을 주셨는데요. 한번 구경해 보시겠어요? 짜잔! 이거 저기 필리핀에 건너가서 사오신 거래요. 해외여행을 전혀 갈 수도 없고 가본 적도 없는 러블린으로서는 정말 귀하디 귀한 까까가 아닐 수가 없어요. 헉, 맛있는 거 헉, 먹고 싶지만 아껴둬야지. 이건 뭐죠, 이거? 이거 먹어보신 분? 아, 뭔가 이거 라면 같기도 하고 까깐가? 이거 어떻게 먹지? 이거 진짜 맛있겠다. 아, 오늘 얼굴이 더 많이 붓네요. 달덩이 많았네, 얼굴. <laughs> 여러분, 맛있는 거 궁금하시죠? 러블리는 여기 장산역 지점이거든요. 여기에 이삭토스트 정말 맛있고 따뜻한 사랑이 항상 덤으로 얻을 수 있는 소중한 곳이랍니다. 맛있는 게 너무 많아서 고민이야. <laughs> 러블리는 7시에 스케줄이 좀 있어서요. 일단 오늘은 일찍 방종을 해야만 해요. 빠빠이. <laughs>